오늘은 르세라핌 채원이를 AI와 그릴 거여요. 언포기븐 뜻이 용서받지 못한이죠. 서부 배경영화 용서받지 못한 자의 영어 제목이 언포기븐이고요. 이번 곡은 용서받지 못한 자를 오마주해서 배경이 서부입니다. 여지껏 그린 채원이여요. 세 번째 도전, 팬들에게 사랑을 주는 이 사진으로 시작합니다. 채색이 잘 된 이미지와 배경에 필요한 동영상을 준비했어요. 옷과 헤어 채색이 잘 된 이미지를 가져왔어요. 채원이 얼굴을 가져왔어요. 정말 인형같이 이쁘네요. 전체적으로 피부톤을 맞춰줬어요. 배경으로는 서부시대를 네 장 준비했어요. 전 좀 더 전진하는 느낌의 이미지를 선택했어요. 헤어결을 그려줍니다. 점점 그림처럼 되고 있죠? 가는 길에 불길도 있고 총도 쏘겠지만 우리는 함께니까 갈 수 있어요. 짜잔! 그림이 완성되었어요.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아이돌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과 팔로우는 사랑이여요. 우리 또 봐요.